오늘 소개할 꽃은 이름도 분위기 있는 도쿄 사랑 이야기, 바로 목마가렛이에요. 국화과 다년생으로 시간이 지나면 줄기가 목질화되면서 더 튼튼해지는 아이예요. 병충해엔 강한 편이지만 통풍이 부족하면 하얀 깍지벌레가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통풍 꼭 시켜주세요. 분갈이 할 땐 뿌리를 건드리지 않는 것, 이게 정말 중요해요. 목마가렛은 몸살이 잘 나는 식물이더라고요. 꽃이 피는 동안엔 이 주에 한 번 액비나 알갱이 영양제 소량만 올려주면 충분해요. 음, 물을 말리면 잎이 바로 갈색으로 변해서 보기 싫어지니까 건조 주의하시고 물 관리는 꼼꼼하게 해주세요. 꽃피는 식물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였죠? 맞아요. 햇빛이에요. 햇빛이 있어야 색도 선명하고 꽃수도 늘어요. 목마가렛은 이월부터 오월 초까지 피고 지고를 반복하면서 아주 풍성한 꽃을 보여주는 아이랍니다. 도쿄 사랑 이야기와 함께 우리 옹달샘님들의 베란다도 사랑스러운 핑크빛으로 함께 물들어가면 좋겠어요.